도와주러 왔다.
안 도와줘도 된다. 혼자 잘 클 수 있다.
어, 그럼 그럼
<laughs>
어, 나
일로
히로야 가자.
알아보는 사람 있어.
와!
형, 나 알아보는 사람 있어.
일로 와!
어?
형 일로 와.
우리, 우리 부서브인데?
근처 아니야. 따라와. 그거 아니야.
아, 여기 아니야? 아, 요거네.
때리면 안 돼. 더 센
우리 알아보는
알았어.
보스가 있어.
따라와.
사람 있어.
올킬, 올킬아, 너, 너 혼자 있어, 지금.
더 센 보스장이 있어.
딴 서버에서.
어? 어, 뭐?
너 혼자 딴 서버에 있는 거야, 지금.
따라오라니까요.
어떡해?
더 센 보스 있다니까.
어? 이거 퀘스트, 화살표가 이건데?
애니미.
그냥 형 그냥 따라와봐.
퀘스트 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게스트 아니야 그거.
여기 일로 올라와. 더 센 보스를 잡아야지.
반항 안 해, 애들?
응. 응.
어. 그냥, 그냥 니들이 때려가지고 잡는 거임. 완전 노가다.
애니미 파이팅 시뮬레이터임?
어?
어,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아님? 애니미 모임?
애니메 파이터요.
아, 애니미 파이팅.
여기 클릭해봐. 야 히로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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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 대고 어택 눌러봐. 그러면은,
야, 그리고 밑에 화살표 명 눌러봐. 화살표.
그, 마우스 그거.
백팔십만 나왔는데.
오.
설치하면은 그거 공격 가능해. 형이 공격.
나만 안 들어가짐?
뭐, 어, 뭐가 안 들어가죠?
애니미 파이터를 아이, 맞구나.
올키라! <laughs> 디코르바!
아유, 어? 아, 그렇네. 내 특별히 들어가지고.
아, 이천 이 정도 됐겠지?
에이치 갑자기 피가 갑- 갑자기 너무 깎이고 있지 않아?
아, 이거 주, 죽어야, 죽어야 경험치 들어와?
근데 내가 다시 뺐어.
때리는, 때리면 들어온 게 아니고?
음.
어. 그래서 사람들 다 어떤 사람이 다 양념 쳐둔 거 다 가져가고 막 그래.
음.
아, 막타 기준이구만.
아, 꼭 막타 안 쳐도 들어오긴 해.
어.
아, 막타 안 쳐도 들어온다고? 뭐야, 뭐지, 그럼?
응.
어.
일정, 일정 수치 때려야 되나?
음, 그런 거 같은데?
여기서 내가 어택 누르면은 바로 죽거든, 얘.
나도, 나, 나도.
그럼 경험치 안 들어올 거 아니야?
어택.
이거 레벨 없나?
딱 끝났다.
형 들어갔어?
어어.
형 코인 먹어, 코인. 코인 먹어, 코인.
어디?
거기 먹어.
코인 없어?
이거 하는, 이거 하는 사람 얼티메이트보다 더 많은데?
팔만, 팔만 엔? 블라블라 들어왔는데 팔만 엔?
나 하나만 설치할게. 그러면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뽑아?
그거 아 그거 뽑는 거?
따라와.
어.
따라와.
팔십 엔, 팔십 엔.
뽑으러 가자, 형.
일단 저거 잡아주고 가자.
어?
뽑으러 가자.
아니, 그냥 가자.
<gasps> 돈 많이 드, 많이 더 들어온다.
어, 한 개, 한 개 몇 개, 몇 개 뽑아야 돼?
팔십, 팔십 원에 하나 뽑을 수 있어.
어? 칠백 원 있는데?
어? mythical 떴다.
그래도 좋은 거 떴으면 좋은 거 뜨면 좋.
아, mythical 떴다.
오케이.
프리저 떴어요?
네?
보여주세요.
싸네?
껴보세요.
페이스트 트레인.
장착해보세요.
와, common이다.
장착했어요.
와, common이다.
장착해보세요, 올킬님.
근데 이거 센 거 어딨어요?
아, 장착해보시라고요. mythical 뽑으셨다며요.
Common.
계속 뽑아.
몰라요.
형 계속 뽑으라니까?
어, 기다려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mythical, mythical 뽑으신 거 구라였네.
현질하고, 현질하지 말고, 형.
불하라고 했잖아요.
어, 현질하지 말고.
이 나쁜 사람.
응, 현질하지 말고.
이거 프리저 잡을 수 있나요?
형 또 지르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야, 참고 있어.
이거 프리저 잡아줘.
아, 이거 삼월, 삼월에 뽑는 거 같은, 이런 거 같은데, H요.
Common.
돈 빠, 로벅스 빠져나가는 소리 들리는데?
프리저, 아니. 이거 좀 도와주세요.
아씨, common만 뜨는데?
어, 원래 좀 확률이 좀 그래.
야, 쇼트, 야, 히로 저거 mystical 그거 아니야? 피콜로 아니야, 저거 mystical?
어, 저 피콜로인 mythical.
응.
왜 이러면 데미지 들어가구나.
피콜로. 레전더리는 손오반이래.
응. 있지롱. 그리고 뽑았어, 버렸지롱.
무슨 뭘 뽑았을까?
빨리 잡혀라! 널 잡으겠다.
어, 실버 체리어 써낸 애 있다. 뽑았다, 실버 체리어. 조나단 아티오스키 뽑았고,
mythical을 꼭 뽑고 말겠어!
나야말로 뽑고 말겠다.
실버,
간다. 드라라라.
H형 대신, H형 현질한 거임?
노노?
드라라라. 와, common만 잔뜩 나오네. 이게 뭐고 이게 실화가.
당연하지.
좋은 거라도 일단 껴봐. 제일 좋은 것들.
뭐 합석 없지.
아, 음.
그냥 팔면 되지.
어,
빨리 돼야
베지타.
뽑았네.
되는데, 칠백이 되고, 육백이 되고, 오백이 되는데,
M자, M자 탈모.
센데 어디 있어?
사백이 되고, 삼백이
어,
세네?
되고.
Secret Village 이거 문 열까? 아, 안되네.
아, 만 원 있어. 어, 아, 만 원, 아, 만 원, 만 원.
아, 십 케이구나. 어, 십 원인 줄.
잡았다! 어, 돈 많이도 준다.
한테 같이 가.
가자. 왜 너네들 근데 많이 꼈어? 아닌가? 세 마리 낀 건가?
아? 어.
어.
어, 이거 재밌는데?
그렇지?
이게 재미없는데?
그니까 별로 재미없어.
아, 잼, 아, 재밌는데, 아하. 그 잼. 그 잼인 줄 알았는데.
어허. 나도 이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안 나오면 순정.
난 다섯 개를 끼고 싸우겠다.
간다.
어? 이 사람 또 질러.
어, 어떻게 자동으로 되는 건가? 뭐지? 왜 안 때리냐? 다른 애들 왜 안 때려?
따라.
어택, 어택 더 눌러.
아니 무슨, 오,
아,
에픽 떴다, epic.
그, 그 항복깃발은 누르면 안 돼.
Epic nice.
항복깃발 누르면 애들 다, 다 해산해.
오, 레어 나이스.
아하, 이해됐어. 아하.
오, 레전더리 떴다!
멍, 멍치시네.
손오반.
진짜
<laughs>
아, 형,
레전더리 떴어.
야, 영,
아, 형.
어?
연수영.
저기 원래 맨 처음 말했잖아. 레전더리 잘 떠.
아 진짜? 확률 겁나 낮, 낮, 낮던 것 같은데?
응. 형, 나중에 되면 영 점 영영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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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 뭔, 뭔 기준이야? 뽑기 뭐 시간마다 바뀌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뽑으면은 새로운 게 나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월드, 월드 가- 계속 갈수록 확률이 더 낮아져.
레전더리 떴다.
아.
레전더리 떴다.
일반들은, 일반들은 오히려 확률이 더 높아지고.
레전더리가 떴어요.
나도 레전더리 있는데.
저는 레전더리.
히로인, 히로인 mythical인, mystical.
근데, 근데 레전더리보다 이제 다음 맵에 있는 게 더 센 게 있어?
신화. 응.
등급 낮아도?
그치?
미, mythic,
아유.
어.
mystical. 히로가 쓰고 있는 조타로. 더 월드.
다음 월드 mythical에 그거 있는데, 그 호카게 있어, 호카게.
너머로도.
호카게 아니라 이타치야.
아, 이타치야, 그거?
응.
아, 다른 애가 호카게라길래 난.
죽방, 죽방, 죽방!
응.
스사노 나오던데, 스사노. 하늘에서 뻥 찍어버리던데.
스찬.
재밌다 이거.
아, 더럽게 약하네. 겁나 안 죽네.
그, 그, 난 처음엔 원래 그래.
재밌네 이 게임.
걔는 원래 처음에 다 같이 잡아야 좋아.
나는 처음에 솔플로 다, 나, 나 지금까지, 나 다 처음에 솔플로 했는데?
나,
경험치 잘 올라?
멈춰! 나도 잡을래.
그렇게 말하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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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할 말이 없는데?
난 도와주는 사람 없이 했는데?
나도.
어? 갑자기 올큐님이 오셨네?
Hello.
여기서 내가 어택 누르면 어떻게 되지?
잡아버려.
와, 잡으셨다.
오, 오, 돈 겁나 많이 들어.
오호라!
와.
또 뽑아야지.
프리저 잡으러 가자. 프리저.
새로운 사실 알았다. 올키는 모르는 거.
사람들 엄청 많이 오는데.
어.
시프트 누르면 뛰지.
오, 올큐님 진짜, 올큐님 진짜 레전더리 뽑으셨네?
아?
시프트 누르면 뛰지.
네, 저 레전더리 뽑았었어요.
시프트는 뛴다고 안 뛰는데?
아, 그래? 나만 뛰어지는 거야?
에이짱 현질했잖아.
아, 저형 스피드까지 질렀어?
대단하다.
간다! 이거 꼭 뽑아야 돼? 잠깐만. 여기도 신화 있는데?
시간은 다 있어.
어, 신화 있어. 프리저.
레어 레어 떴다.
아, H가 이십구 로벅짜리 샀네.
이제 그루버? 어떤 거야?
나도 사야, 나도 사야지.
여, 여기 언제 졸업해?
그루버? 어?
이건 뭐지? 어? 아, 나 그냥, 나 그냥 텔레포터 살까, 텔레포터.
이, 이메 언제 졸업해?
많이 뽑았으면 좋겠다.
이경 살 거면은 저거 천오백짜리 드립코코도 좀 사주는 게 어때?
어, 그건 너무 <laughs> 겁나, 겁, 겁나 좋은 거야, 그거?
덜덜. 좋아요 오백 개가 넘긴다면.
저거 아니 아니 모르겠어.
그거, 아,
아, 뭐 데스노트라든가 뭐 저런 것도 좀 사봐.
저, 드리코코 여기, 여기 마지막에 있는 거 신화인, 신화인 거 아니야, 막?
좋아요 오백 개가 넘긴다면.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천, 천, 천오백 로벅이니까 뭐 세진 않을까 그래서?
야, 히로, 내가 왜 나갔다 들어갈게?
어, 그, 그, 그렇겠지? 어.
갇혀서.
아니?
현질해서.
로벅스 충전하려고.
로벅스는 얼마 없어. H형, 난 달리기 시합하자.
어? 어, 잠깐만. 야, 근데 뭐, 뭐지? 샤이는 뭐야?
히로 너 나랑 달리기 시합하실?
부끄러움.
샤이?
어.
부끄러움.
샤이 부끄러워.
아, 샤이니 그거 특, 특출한.
특출한? 아.
아.
어?
야, 히로 달리기 시합하실?
뭐지? 어, 이게 없는 건데. 아, 아, 컴, common이, common이 그거 된 거구나.
달리기 시작하자. 그럼 질렀지.
아.
이에 달려라!
형 어떻게 그렇게 빨리 뽑아?
잠깐만.
이십구로밖에 안 돼. 그래서 찔렀지.
일 레벨. 십칠, 십사.
형 어떻게 그렇게 빨리 뽑았어?
어? 나, 나도 모르겠어. 샤인 별로 안 좋은데?
아, 현질했나?
뭐야?
음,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야. 형, 형 데미지 안 나와? 데미지, 데미지가 나오잖아. 고쿠가 잘 안 좋을걸?
형 mythical이 가장 좋아 그냥.
잠깐만. 언락. 안 좋은 것도 빼야지. 아, 그러네. 얘 고쿠도 빼면 되겠네. 그러네.
빠바방.
얼타지에선 전설 뽑기 쉬운데.
그렇지.
겁나 쉬움. 근데 여기선 더럽게 뽑기 힘드네. 이거
됐다.
아, 여기 잠깐 겁나 약하네.
뽑기 같은 거 없나? 아이고 더럽게 안 뽑혀가지고 답답하네. 좀 열 번 뽑기 공짜로 해줬으면 안 돼?
가방에 있는 거 한 방에 지우는 거가 있을 것 같은데?
있어.
그치? 어, 어디 있지?
얼타지 마냥. 마지막이다.
형, 나도 빠르다.
이건가?
간다.
Sell.
끝.
Sell, select. Select 말고 그냥 한 방에 필요 없는 거 자, 지우는 거 없나?
다니까.
있다고?
음, 찾아봐. 뭔가 한 개씩 한 개씩 눌러봐봐. 한 개씩.
이거 샤이니 어떻게 만들어?
뭐 만듦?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음.
이거 많은 걸 어떻게 해요?
없는데? 그냥 클릭해서 지우는 건데?
화공 봐봐.
많은 거 그냥 그냥 지우면 되나?
그 뭐지? 빨리 빨리 클릭되는 그 정도?
화공 봐봐, 형. 보고 있지?
뭐? 어. 어, 그니까 그거라고 내 말은. 그렇게 클릭해서 지우는 거라고.
아.
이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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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거는 저기 얼타 얼타리처럼 이제 클릭하면 이제 낮은 등급들은 싹 지워지는 거.
이게 한 번에 지우는 거잖아, 거의.
자동으로.
에픽까지 지워지잖아. 아까 거기 에픽까지 지워지잖아.
어? 어, 그니까는 잠가놓은 거 빼고는 다 지워지게.
예? 어떻게 그렇게?
어, 그, 그게 안 된다는 거지? 어.
음.
아, 돈 조금 들어왔어.
이, 잘했어.
<laughs> 어, 어, 막 다쳐가지고.
어딨는데? 아, 거기.
어. 여기 언제 졸업해?
어, 지우기 귀찮다.
만 원 모아.
아, 만 원만 줘, 모, 모으면 돼? 그거 차지 말고 졸업할까?
그러자. 멈춰! 히로님 저거 살짝 때려봐요.
히로님 저거 살짝 안 때리나?
저거 때리, 때리러 갈까요?
살짝 때려봐요.
네. 근데 거의 다 잡아갔는데요? 이미 다 잡으셨는데요?
짠.
이미 다 잡았지롱.
어, 그러면 이번 건 내가 잡아야지.
선 넘네.
Attack, attack, attack. Attack, attack.
다음 맵에서 또 쩔 받으면 더 많이 벌어?
녹아라,
아닌가? 때린 기준인가?
녹아라, 녹아라.
형, 하나 왜 다 안 붙여? 하나? 하나 왜 안 붙여?
어, 그러네.
끝났어 어차피.
끝.
돈 더 벌어주세요.
좀 더 벌어달라고요?
네. 저 만원 될 때까지 해주세요.
야, 뭐, 뭐 이렇게 순삭이야?
네요.
뭐냐, 히로님 때문에.
와! 다음 맵 가야지.
나도 도와줘!
가자.
나 도와줘!
안녕히 계세요.
으아, 도망가야지.
아, 나 안 도와주고.
올키니 그냥 그 저기 프리저 잡았어요. 프리저 잡아서 갈 수 있음. 프리저만 잡아서.
아, 이게 다음 맵에서 뽑기 하면 뭐 나오나?
그렇게 안 돼.
아? 응, 다른 맵 다른 맵에 뽑기 하는 게 있다.
아, 다음 거, 다음 거 뽑기는 더 비싸죠?
Common, common, rare. 여기도 똑같네. Rare, epic, 레,
나도 조금 도와줘.
똑같다니까.
레전더리 그거네.
다 똑같아, 다.
아, 다 똑같대?
확률은, 확률은 더, 높- 확률은 더 낮아지지.
그럼 요, 요, 여기 common이 저희 common보다 세?
응.
그치? 당연하지.
어허.
나도 뽑, 나도 해줘!
공당?
아, 여기 거, 어? 여기 거 하나만 잡아야지.
마다라 잡으러 갈래, 형?
마다라 잡으면 돈 많이 줌?
응.
어,
오키라 마다라 잡고 갈게.
아니, 형, 나 왜 안 도와줘?
어? 한 번만 잡아보고 갈게.
아, 형 저기 그냥 프리저만 혼자 잡아도 다 돼.
아, 그래? 프리저, 아니, 프리저가 요, 오, 오로치 얘랑 비슷한 거야, 이제?
어.
어. 중간 보스, 중간 보스.
프리저도 잘 안 잡힌다고?
좀 지금까지 프리저 혼자 잡았는데?
마다라 잡자, 마다라.
근데 이거 오토는 어떻게 돌려?
오토? 그거 그냥 님이 어떻게, 이거 오, 오토 못할걸?
아래 그 클릭.
뭐 오토는 못할 것 같은데.
그냥.
오토 감으로 해놔야겠네.
아, 진짜 비트다운 진짜.
마다라가 제일 센 거야?
마다라가 제일 센 보스, 여기서.
흰수인 솔직히 말해서 흰수인 제일 세지.
아, 그건 맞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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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랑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네, 돈 버는 게.
어, 걔 이십만 원만 더 모으면 된다.
응, 그렇지.
근데 뽑기는 겁나 비싸네.
히로랑 우리랑 쇼, 히로랑 H형하고, 히로랑 H형 나하고 청소체 돈 많이
형 여기서 사만 원 모으고 가야 돼, 사만 원.
다음은 사만 원이라고?
형, 형은 저거 잡고 있었잖아.
어.
얘 잡았잖아, 오로치마루.
어.
아, 저기 마다라 잡았잖아.
어.
나 혼자서 오로치를, 오로치마루 잡아서 왔어. 오리고보다 더 오래 걸려.
어, 잠깐만. 힘으로 해놓고 십구. <gasps> 야, 요이키 겁나 좋네. 육십삼, 데미지 육십삼 나오네. 같은 그 레어여도. 차이 겁나 크네.
리얼?
어, 어. 야, 씨, 뭐야.
응?
여기서는 가아라가 솔직히 일장이라고 볼 수 있지.
파랑색, 파랑색도 데미지 겁나 많이 나오는데?
아니야. 히로야.
저 전, 전맵 거랑 차이
이타치가 제일 좋아.
어.
크네?
이타치가 겁나 멋있어.
근데 이타치 뽑기 어렵잖아.
아니, 카카시도 좋아. 카카시가 더 뽑기 어려워. 더 뽑기 쉬운데 좋아.
우리끼리 좀 도와주고 올게.
맞네.
어, 근데 안 도와줘도 될 것 같은데 우리끼리 벌써 칠천 원 모았는데?
응. 혼자 잡기 쉽다니까, 이거.
아니야.
<laughs> 그치? 도와줄 필요 없어 보이는데 지금 막 오긴 했는데?
이거, 이거 혼자 키우기, 혼자 키우는 게 더 쉬워, 형.
도와줘.
혼자 키우면 돈 더 많이 줘. 혼자 잡으면.
더, 더 많이 때려가지고?
어.
자, 뭐야, 만원 벌써 모았네!
모았네!
아씨, 괜히 왔네.
형, 마다라 잡으러 가자.
낄낄낄낄.
마다라 잡으러 가자. 마다라 잡으러 가자.
어그로의
그래.
마다라 잡으러 가자.
힘이다.
마다라 잡으러 가자. 마다라 잡으러 가자. 마다라 잡으러 가자. 마다라 잡으러 가자.
너, 너 팩, 팩 마다라야?
어?
마다라야?
아니?
마다라 이상이야?
거기는 삼백 원이고.
어. 마다라 잡으러 가. 마다라에서 마다라 잡으면 돈, 돈이 더 많이 줘.
막타?
맞다, 올라와. 가자.
하스키 좋나?
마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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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라.
이십일? 뭐야? 그죠?
이십일이 좋은 거였구나.
음.
알아.
마다라 무엇?
순식간에 녹여버리기.
빨리 녹는다.
무조건 멀리 가는 게 좋겠네.
트로 빙뽕. 어, 더럽게 안 좋아.
와, 나 이렇게 해서 돈 언제, 나 이렇게 해서 언제 이십오만 원 모아. 나 그냥 갈게, 형. 내 섬으로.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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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소행해. <laughs> 난 뽑아야지.
나도 뽑아야지.
나 형, 나 이십오만 원 모아야 돼. 망했어.
형, 여기, 형, 여기, 여기 다음 최종 보스는 체력 백만이야.
백만?
아니 근데 H형 그거 선 넘네?
어.
H형 우리 다섯 개 써짐.
뭐, 뭐가 다섯 개 써져?
현질.
H형 다섯 개 써지는 거 선 넘네.
운영자가 친구인데요.
거짓말.
아이씨, 나도 운영자를 신고해야지.
다섯 개 끼려면 몇 로벅스 필요하지?
공속 가라.
어, 에픽 나왔는데 하나 뽑았다고?
알아?
가자.
형 어떻게 어떻게 더 꼈어? 나도 더 끼고 싶다.
어? 로복 로복 맞는데?
로봇 어디 있음? 나와 안 보여?
맨, 맨 위에 왼쪽에.
메뉴 아 이거구나. 오백. 아 지르고 싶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지르려고 하는데 이제 끝났어. 브이아이피를 안 질렀어. <laughs>
카.
삼십삼 퍼센트 off start. 뭐지?
오, 레어 떴다.
너 공격할 거야.
어, common 떴다. 가을 육십삼 실화냐.
형 근데 그거 뽑다 보면 확률적으로 샤이니라는 것도 나와.
응. 어어, 아까 나 하나 뽑았어, 샤인.
아야.
어, 그래?
어어.
어떤 거 뽑았는데?
전매 거. <clears throat> 근데 굳이, 굳이인데? 아까, 아까 데미 십사밖에 안 나오는데?
대충 나 버리고 간 거임?
그거 거의 두 배던데? 샤이니 나 뽑았는데?
어, 전매 거 common이 샤인이었어.
어, 아, 아, common.
<laughs> 굳인데?
너무 현실 게임인데 이거?
로벅 쓴 걸로 따지면 ultimate를 정말 많이 썼지 내가.
어, 나도
<laughs> 잼이 겁나 많이 쓴 것 같은데?
공감.
어, 야, 이 삼백 잼 받는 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두 번째 아니야?
맞아.
맞아. 삼백 점 받자!
부섭이라서 안 주나?
그리고 이건 접자. 아이.
오, 기라 고생했어.
어?
<laughs>
내가 언제 간대?
어, 아니 접는다길래.
일 일 만에 접, 접는 게임.
재밌는데 이거?
돈 들어와라. 마지막으로 뽑기하고 끝내야지.
왜? 왜 끝내? 사십 분만 더 하자.
뭐라고?
에?
사십 분만 더 하자.
그 정도면 영상이 아니라 영화인데?
이거는 좀 키워, 키워야 되는 것 같은데?
못 키워?
어? 나, 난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형 키우지 마. 형은 현질했으니까.
이거 솔직히 금방 키워. 근데 지금 월, 월드가, 지금 월드가 아직 개발이 잘 안 돼서 그렇지.
어, 오토마우스 시켜놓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월드 몇 가지 나왔는데?
아.
지금 원피스, 원피스만까지만 나오고 끝났어.
아, 사네? 아, 보이네, 여기 텔레포트에.
어.
이미 저기 ultimate 그 유닛들 있잖아. 얘들이 머리 잘 썼네.
어.
거기에 뭐냐, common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안 쓰는 거.
음.
그런 거 그냥 갖다 데려오면 되잖아.
음.
그거 복사요.
아래 클릭하는 건 뭐임?
어? 아래 스, 스킬 쓰는 거잖아, 유닛들.
아래 클릭하는 거 보임?
아래 클릭하는 거 저거 자기 자신이 공격하는 거. 하나 소환.
아, 그래? 내가 공격하는 거야? 스킬 쓰는 거 아니야?
응. 그거 그거 오토 클릭 켜두면은 다다다닥 공격하네.
아니야. 형이 그냥 형이 공격하는 건데.
나 안 때리는데?
이제 갑자기 주주주 들어가잖아.
데미지가 쭉쭉 들어갈걸?
응? 아닌데?
에?
형 봐봐. 화공 봐봐. 아, 다시 해줄게. 아, 되겠구나. 형 화공 봐봐.
어.
자, 이렇게 안 되지. 클릭하지? 뭔가 들어가잖아, 이렇게.
뭐가?
이렇게 해서 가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잖아.
들어가네. 맞네, 들어가네.
아, 그래? 아, 이게 내, 자기가, 자기가 때리는 거야?
아, 팔백 로벅스 지렸다.
마지막 뽑기 간다. 만 칠천 원 뽑기빵.
형은 현재 했으니까 금방 뽑을 듯.
다라라라. 나와라. 근데 여기서 신화 나와봐야 다음 맵 가면은 레어급 아닐까?
쓰레기. 어, 맞아.
<laughs> 느낌은 그런데?
오케이. 그래요.
어? 열었어 다음?
두, 이연,
다음 거 열었어?
나? 안 열었는데? 사십, 사십사, 사만 필요한 거 아니야?
아직이야?
음.
어, 사만 원.
아, 뭐, 어, 레전더리 떴다.
커먼.
아, 신화가 아니구나. 신화가 제일 높은 거네.
어, 카카시야, 카카시. 카카시야.
가까이 좋아.
어, 오우, 씨, 아, 샤이니다. 아, 씨.
에픽.
<laughs> 아, 샤인 뜬 거네. 아, 나 신화 뜬 줄.
덜덜.
그래서 이번 샤인은 나루토 데미지 사십이, 카카시.
형, 나중에 되잖아. 데미지 떡상한다. 데미지 다 이백으로 올라간다.
아, 샤이니. 씨.
근데 나루토
어,
샤인이 모양 다르네. 어, 멋있기는 한데 데미지가 약하네. 세이스가 없네.
내 거 조로는 그냥 일반 조로하고 너무 차이 나는데.
어, 일, 아, 일반이랑은 차이가 나는데 이십일, 사십이. 생김새도 달라.
이거 원래 조로가 분명히 오백이십인데 이거는 천이 돼.
오백, 오백이십?
천, 어, 샤이니는 천이 돼.
얘 히로야. 에이치원 오백도 많은 거야.
어, 맞네.
오백이 뭐야?
뭐야, 카카시가 왕이야? 아, 맞네. 이름이 킹이구나.
아, 이것도 일일이 지워야 되네.
가아라가 경호원이네. 뭐, 이, 뭐 이렇게 돼, 뭐 이렇게 맞, 뭐 이렇게 서 있어.
어? 지우는 중이야. 쓱싹 쓱싹. 얼마나 빨리 지워질 것인가? 뽑는 건 신나게 뽑고 지우는 거가 제일 우울하네.
딱!
카카시네.
음, 겁나 안 벌려.
여기서 레전더리가 떠버리네.
나 모든 맵 다 mystical 그 신화 빼고 다 했는데 레전더리는 원래
미치네.
미호크 뽑고 싶다.
삼까지는.
오! mythical 떴다!
어떤 건데요? mythical 어떤 건데요?
장갑 쓰고 있는데 무슨 모자 같은 거 쓰고 있는데 이게 뭔진 모름.
꺼, 꺼내보세요.
네.
어, 얘 이타치, 이타치인가?
이타치.
어, 생김, 생김새가 약간 이타치 필인데?
일단 다 빼야지. 와, 이게 뜨네.
어딨어요?
오케이.
어딨어요?
업.
우후, 돈 모아야지.
짜잔.
아, 롱레 그건 그거네.